안녕! 오늘은요 여러분, 연말을 맞이해서 아, 나 연말에 뭐 입지 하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연말룩에 힘을 실어줄 그런 예쁜 아이템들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제품들 그리고 제가 구매한 제품들 이렇게 좀 섞어서 가지고 와봤거든요. 그래서 의류부터 뭐 잡화까지 총 한 열 가지 정도 되는 아이템들이고, 사실 제가 나 연말에 뭐 입냐 하면서 모아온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분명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빠르게 한번 시작해볼게요. 연말룩의 포인트가 될 만한 첫 번째 아이템입니다. 누스의 메리제인 슈즈고요. 사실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는 그 메리제인 슈즈 같은 경우에는 뭐 스웨이드로 되어 있다거나 아니면 약간 퐁신퐁신한 그런 느낌의 소재로 되어 있는 것들이 많은데 얘는 그런 소재는 아니고 이렇게 뽀글뽀글한 털로 되어 있는 이런 친구입니다. 이 중간에 스트랩도 있어서 딱히 벗겨질 염려도 없고, 제가 이거 신어보고 딱 느낀 건데 정말 편해요. 일단 편해야 신발은 손이 가기 때문에 보통 연말룩 하면 생각나는 게 뭐 미니 스커트, 검정색 미니 드레스 그런 것들 입고 또 파티 많이 하시잖아요. 그럴 때 삭스 같은 거 딱 올려 신어주고 얘 딱 신어주면 너무 귀여운 무드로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리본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고 컬러도 블랙 컬러이기 때문에 전혀 부담스럽지 않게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꼭 연말룩이 아니더라도 요즘에는 요거 그냥 흰색 삭스에다가 추리닝 같은 거 입고 귀엽게 또 연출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또 트렌디한 무드로 코디가 될 것 같아가지고 너무 추천드리는 친구입니다. 신발 보여드렸으니까 바로 양말로 갑니다, 여러분. 짠! 저 신발과 같은 브랜드인 누스의 제품이고요. 보시면 굉장히 긴 그런 삭스고 니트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엄청 톡톡한 그런 소재입니다. 원래 이런 양말들이 걸어다니면서 좀 많이 흘러내리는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얘는 그런 느낌은 없었던 것 같아요. 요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무조건 이 친구 때문이었어요. 얘랑 신어주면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약간 퍼프 이렇게 있는 그런 미니 드레스 같은 거에다가 좀 더 캐주얼하고 좀 더 귀여운 느낌으로 이렇게 신어줘도 뭔가 너무 과해 보이지 않으면서 꾸안꾸 느낌으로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연말룩에 완전 강추드리는 아이템들입니다. 사실 겨울 양말 같은 경우에는 좀 두꺼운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종아리가 좀 두꺼워 보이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밝은 컬러는 안 신으려고 하는데 어, 얘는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저거에다가 안 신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아, 나는 너무 밝은 컬러는 종아리가 두꺼워 보일까 봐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양말을 종아리가 많이 보이게끔 좀 많이 내려서 신으셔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요. 발목이랑 종아리 알 사이 정도 딱 오게끔 내 알도 커버를 싹 해주면서 다리도 좀 얇아 보이고 종아리도 많이 보이게끔 그렇게 연출하시면 그렇게 많이 두꺼워 보이지 않는 또 그런 라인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하나의 꿀팁을 네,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는 니삭스인데요, 여러분. 이거는 제가 블랙업에서 구매하고 잘 신고 있는 친구인데 요즘에 또 어그 슈즈 정말 많이 신으시잖아요. 근데 어그를 제가 울트라 미니를 구매해서 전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는데 그 제품이 좀 짧아요. 음. 발목 부분이 너무 짧다 보니까 좀 추워 보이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또 양말은 뭔가 그 느낌이 안 살아.
그래서 니삭스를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이렇게 좁은 부분을 이 종아리 쪽으로 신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넓게 퍼지는 다리도 엄청 길어 보여요. 사실 또 연말 코디에 어그 신으시는 분들 진짜 많을 것 같거든요. 어그에 매치하면 좋은 그런 니삭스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블랙업이 사실 이런 자파 되게 잘하거든요. 가서 한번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길이도 저한테 되게 적당했어가지고 제 종아리에 되게 알맞게 맞더라고요. 신었을 때 딱 예쁘게. 아니 제가 겨울 하울을 보여드리는데 장갑을 한 번도 안 보여드렸더라고요, 여러분. <laughs> 베이지색이랑 고민을 하긴 했으나 저는 그레이로 한번 가져가 봤어요. 요거는 플레이스 스튜디오 제품이고 그냥 정말 기본적인 장갑입니다. 저는 장갑 자체가 좀 짧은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어, 아우터를 입었을 때 여기 빈 공간이 남는 게 싫어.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 여러분? 아우터에 쏙 들어갔으면 좋겠더라고요. 여기 팔목 부분에 플레이스 스튜디오라고 이런 라벨도 딱 박혀 있어가지고 확실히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핸드폰 터치할 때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상 요거를 그렇게 많이 쓰진 않을 것 같지만 아무튼 이렇게 뚫려 있다는 점. 제가 어, 손이 좀 작은 편이긴 한데 저한테는 좀 커요. 이 새끼손가락도 이렇게 많이 남긴 하고 음, 그래서 손 크신 분들도 착용하기 아주 편할 것 같다라는 점. 뭔가 이제 니트 같은 거 위에 입고 코트 루즈한 거 딱 입었는데 이런 색깔 있는 장갑으로 딱 포인트 주면 그것도 되게 겨울스럽고 따뜻한 느낌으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연말룩에 또 추천드리는 아이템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다음은 여러분 바로 옷으로 넘어갈게요. 제가 지금 입은 옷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인더모드에서 구매한 제품이고 좀 오래 기다렸어요. 인기가 많아가지고. 얘는 이렇게 브이넥으로 좀 루즈하게 떨어지는 그런 핏의 니트고 이 타이가 같이 오는 세트인 친구입니다. 봤을 때 너무 폭닥폭닥해 보이고 따뜻해 보이더라고요. 원래 제가 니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아이보리 컬러는 잘 안 사거든요. 근데 얘는 아이보리 컬러가 너무 예쁜 거예요. 요거랑 딱 매주면 진짜 겨울 느낌으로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연말룩에 사실 뭐 드레스 같은 것만 입으라는 법 없잖아요. 좀 드레스 입어도 너무 예쁘지만 나는 좀 데일리하게 연말룩 아니더라도 다른 데도 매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 거 선택하셔서 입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입고 밑에 짧은 미니스커트 같은 거에다가 좀 이렇게 비치는 스타킹 같은 거, 도트 스타킹이라든지 요즘 또 그런 게 유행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좀 포인트가 들어간 스타킹에다가 뭐 부츠 신어도 되고 아니면 아까 제가 보여드린 저런 메리제인 슈즈 양말에다가 매치해서 신으면 연말 느낌도 나면서 데일리하게 코디도 가능하니까 어, 저는 너무 강추드리는 상입니다. 얘는 어떻게 코디를 하든 좀 다양하게 손이 갈 것 같아요. 짠! 사실 너무 기본적인 미니스커트인데 얘를 왜 가져왔냐? 일단 기장감이며 핏이 너무 예쁩니다. 원래 이런 일자로 떨어지는 핏의 스커트는 너무 타이트하게 붙거나 아니면 너무 A라인이거나 이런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걸 구매를 해도 아, 뭔가 좀 상의랑 매치하기 좀 애매한 친구들이 있었어요. 기장감도 애매하다거나 너무 짧다거나 그런 친구들이 많았어서 손이 좀 사놓고도 안 가더라고요. 근데 얘는 기장도 딱 좋고 딱 그 요즘 유행하는 스타킹에 신어주면 너무 예쁜 기장. 좀 짧은 기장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막 그렇게 똥꼬치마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더 내려오는 핏인데 저한테는 딱 예쁘게 짧은 기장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키가 백육십일이기 때문에 그 점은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델 컷을 좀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여러분 좀 얇아요. 그러니까 겨울 스커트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사계절 내내 착용할 수는 있지만 한겨울에는 많이 추울 수 있다는 점. 긴 코트 같은 거 매치하시고 입으신다거나 그렇게 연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좀 허리는 딱 잡아주지만 너무 일자도 아니고 그렇다고 A라인도 아닌 스커트라서 몸매 라인이 되게 말라 보이고 예뻐 보이는 그런 친구라 한번 데려와 봤습니다. 너무 데일리하게 손 가는 친구지 않을까 싶어요. 아, 이거는 여러분 제가 살까 말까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 사길 너무 잘한 친구입니다. 이렇게 레이어드 스커트예요. 되게 롱으로 떨어지는 느낌이고 살짝 비치는, 살짝 아니고 많이 비치는 <laughs> 그런 친구입니다. 요걸 어떤 식으로 입으려고 샀냐면 요런 니트 같은 거 안에다가 레이어드를 하고 일자로 떨어지는 청바지 같은 거 입어주면 너무 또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예쁘잖아요? 그래서 연말에 약간 그런 식으로 입어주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연말 룩이지만 좀 데일리하게? 사실 뭐 니트에 청바지 그것도 너무 예쁘지만 조금 더 유니크함을 추가하고 싶다 하시면 요런 레이어드 원피스 하나 구매하셔서 안에 덧대어서 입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역시 또 가을 겨울은 레이어드의 계절이기 때문에 요런 거 하나 있으면 어떻게든 손이 가지 않을까 싶어서 사봤어요. 그리고 좋은 게 그냥 끈 형식이 아니라 얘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어깨끈을. 그래서 내 체형에 맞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인더모드가 이런 레이어드 코디 진짜 잘하거든요. 레이어드 맛집이에요. 그래서 인더모드 구경 한번 가보시면 어떤 식으로 코디해야 될지 감이 딱 오거든요. 모델 컷을 확인해보세요, 여러분. 꼭 파티 같은 룩이 아니더라도 연말 룩, 데일리하게 한 친구들을 만나는 선약이 있다 하실 때 이렇게 좀 분위기 내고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좀 궁금해서 사본 팬츠거든요. 그냥 고무줄 형식으로 되어 있는 바지예요. 이게 추리닝스럽긴 한데 제가 또 이런 추리닝이 있긴 해요. 근데 추리닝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저런 레이어드 원피스 안에 이너로 입어줘도 예쁠 것 같은 친구예요. 완전 겨울 느낌의 팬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또 이런 고무줄 바지 있으면 손이 진짜 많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스타일 내기에도 정말 좋아요. 저는 사실 생각한 코디가 요거에다가 안에 저 레이어드 원피스 입고 요거를 그 안에 매치를 하고 어그 신는 거를 상상을 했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딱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코디컷을 봤었는데 요거 블랙 레이어드 원피스 이제 비치는 거랑 입으시더라고요. 그 위에 그냥 조금 러프한 자켓 같은 거 하나 걸쳐줘도 예쁠 것 같고 궁금해서 사봤는데 꽤나 만족스러운 친구입니다. 대망의 아우터들 나옵니다. 짜잔! <laughs> 이거는 최근에 입어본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좋아하는 아우터 top five 안에 들었습니다. 이유는 일단 보시면 굉장히 러프한 디자인이고 가죽 자켓이에요. 원래 이런 가죽 자켓들이 추울까 봐 안 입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얘는 안에 털이야. 미쳤죠? 어떻게 안 입냐고. 여러분, 패딩만큼 따뜻해요. 안에 털이 있어서 약간 땀나. 입었을 때 착용감도 너무 좋고 안에 털도 진짜 부드럽거든요, 여러분. 디자인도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저는 원래 이런 밖에 입는 아우터들 같은 경우에는 좀 러프하거나 아예 깔끔한 디자인을 좀 선호하거든요. 브라운 컬러인데 되게 빈티지하게 잘 빠져가지고 보시면 이런 약간 연하게 이런 디테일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그 혹시 앤더슨벨 가죽 자켓 아시나요? 그걸 제 남자친구가 사서 입고 있는데 그게 너무 예뻐서 브라운 가죽 자켓 진짜 갖고 싶다 이 생각 했었거든요. 딱 이거야. 기장도 너무 숏하지도 않고 저는 미디움 사이즈를 골랐는데 입었을 때 저한테 찰떡이에요. 그래서 레이어드 원피스 같은 거에다가 이거 하나 딱 걸쳐주면 보온성도 챙기면서 스타일도 챙기니까 아, 이거 왜 안 사냐고 도대체. 다음은 무스탕. 제가 여러분 원래 유이너스 진짜 좋아하잖아요. 근데 유이너스 코디에서 무스탕인데 좀 길게 내려오는 무스탕을 입으시고 코디하신 그런 제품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제가 최근에 유이너스에서 구매를 너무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이번엔 참자 하고 안 샀거든요. 근데 너무 비슷한 제품이 있는 거예요. 솔직히 무스탕이기 때문에 보온성 말할 것도 없고 약간 무거울 것 같다는 생각이 있잖아요. 근데 입으면 절대 안 그래요. 그렇다고 막 너무 가벼워서 날아갈 것 같아, 이건 아니지만 아우터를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무거워서 불편한 정도가 아닌? 그리고 얘는 되게 박시하게 떨어지는 핏이고 소매 자체도 저는 이렇게 접어놨지만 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키가 크신 분들도 충분히 가능하신 그런 제품들이라 아주 강추드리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의 가장 큰 메리트는 reversible이라는 거. 보시면 안쪽에 단추가 여기도 달려있고 바깥에도 달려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출하셔도 되고 이렇게 연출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안으로 뽀글이 느낌으로 입었을 때는 추리닝 같은 거에 어그 신고 좀 귀엽게 연출하시면 되고, 이렇게 밖으로 입으셨을 때는 뭐 얘도 귀엽게 연출 가능하지만 좀 더 러프한 느낌으로 약간 부츠 신고 뭐 그 안에 청바지 넣어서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하기 좋은 하나의 자켓으로 좀 여러 가지 다양한 스타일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얘는 진짜 추천드리는 친구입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연말 룩이라든지 준비하신 연말 룩에 하나씩 이렇게 매치를 하시면 또 예쁘게 녹여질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꼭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 예쁜 연말 코디 하시길 바랄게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여러분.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걸로 합시다. 안녕!
It's Christmas Eve, and I've still got nothing for you.
I'm out on a last minute spree, hoping to find that something that makes you see that I love you.
I've been out running all day. Nothing catches my eye. What do you get for someone who has it all? I've been to every corner of this godforsaken mall. What in the world would be that something that made you see that I love you?
All I've got to give for Christmas is this, a Christmas kiss. Close your eyes and pucker your lips, 'cause here it is, your Christmas kiss. Your Christmas kiss.
It's something no one else is getting.
It's something you won't be soon forgetting. It's something we can share and take with us anywhere.
Anywhere.